술 좀 마셨냐, 연휴 때?
거의 안 마셨습니다. 그러니까 이틀 동안 목 디스크가 심해지면서 이제 편두통이 오니까 술 먹을 생각이 안 드는 겁니다.
나도 며칠 안 먹다가 밥 먹으면서 양주 그냥 몇 잔. 비가 많이 오고 이러니까 어디 태국에서 우기 때 가가지고 호텔에 가만히 있는 느낌이야.
예, 창 열어놓고 해.
한가하게 여유로우니까 잠은 잘 오더라, 낮에. 밤에 유튜브 보고 뭐 하고 그러다 늦잠 자고 낮에까지 자면은 하루가 순삭이야.
아, 아깝지 않습니까?
삭제됐어 그냥.
그래도 저는 무조건 10시 전에 일어나려고 노력했던 것 같습니다.
근데 날씨도 쌀쌀하고 오늘 반팔 반바지 입고 식당 갔었거든. 추워가지고 빨리 들어가야지 하고 거의 뛰다시피 들어와 버렸네. 바람이 선선하네. 바람이 차.
월요일부터 좀 싸늘해질 것 같습니다.
태국이 그렇게 지금 사람이 없대네. 동남아에서 하도 한국인들 납치하고 그러니까 안 가나 보다.
캄보디아가 장난 아니랍니다.
뭐 아저씨도 납치하고 애들도 납치하고.
예. 캄보디아에서는 한국 사람뿐만 아니라 쓰레기통을 누가 뒤집어 보니까 정체불명의 태국 여권이 그렇게 있답니다.
호주에 들어오는 중국인들 있잖아.
네.
여권이 다 한국 사람 거야.
네.
옛날에 그냥 위조했거니 했는데 아예 순수 없는 여권을 새로 만드는 건 어렵잖아. 있는 걸 조금 조작하기가 쉽지. 그 사람이 살아있겠냐고.
이번에 캄보디아 납치 산 것도 최위 중국 조직, 하부 조직 있고, 그 다음에 베트남, 뭐 동남아시아 쪽 있지 않습니까? 지부들이 이렇게 쭉 있는 걸 알고 있습니다.
경찰하고 다 엮여 있는 거야.
예. 예. 그나마 한 명 구조된 애가 있는데 그나마 집안이 끝발이 있어서 우리나라에서 먹힌 것 같다고 합니다.
한 명 왔어?
한 명 어떤 여자애가 텔레그램으로 읽으면 자동 삭제 있지 않습니까? 그거 해놓고 나 좀 찾아달라고 메시지를 보냈답니다.
잡혀간 애가 여자애야?
예.
50대 아저씨도 잡혀가서 고문을 당했는지 뭘 했는지 혼수 상태로 발견됐.
아, 하긴
지금 납치 기사가 엄청 많아. 국내에도 뭐 애들 납치하려고 그러고 뭐
뭐 애들 납치 시도에다가 2살짜리 애를 그냥 들고 튀다 엄마한테 걸린 사건도 있었습니다. <laughs> 아버지 지인이 돌아가셔 황당해가지고 집안 식구들이 추석 연휴 끝나기 전에 모임 갖고 잘 노시던 분이었는데 어떻게 한번 넘어지셨는데 머리 부딪혀서 돌아가셨다. 어머니 아버지 지금 어이가 없어가지고
그냥 넘어졌는데 낙상으로.
어디에 걸렸는지 넘어졌는데 짚지를 못하고 머리를 이렇게 부딪혔는데 바로 돌아가셨답니다.
아까 유튜브 보니까 스튜어디스인가 교육하는 여자래. 외모도 이쁘고 그런 사람인데 자기는 이제 어떻게 됐는지 모르지 실려왔는데 넘어졌대.
예.
뇌부종이 일어나서 여기 뼈를 이만큼 드러냈더라고.
아, 예.
쑥 파였더라고. 낙법의 중요성.
네. 낙법 같은 경우는 초중고등학교 체육 시간에 의무적으로 가르치는 거 좋을 것 같은데 말입니다. <laughs> 낙법하면서 압력이 가니까 뼈도 튼튼해지고 말입니다. <laughs> 전전에 다니던 회사에서 체격도 되게 좋았어요. 키가 183m, 뭐 몸무게 한 90kg 정도 되는데 의자 있지 않습니까? 기지개를 피다 이제 의자가 균형을 해서 뒤로 확 넘어간 겁니다. 그러다 그 기세로 뒤구르기가 된 건데 하는 말이 자기는 태어나서 뒤구르기 처음 했다고.
안 다쳐서 다행이지.
저렇게까지 운동을 안 하나 <laughs> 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예전에는 위험한 것도 많이 하고 그랬었는데 갈수록 나이 먹어서 안 하게 돼.
예.
어떤 그 선이 있는 것 같아. 그 선을 넘어서면 장수하고. <laughs> 특히 익스트림 스포츠 같은 거 있잖아.
예.
그런 거 하는 사람들 보면은 너무 위험해 보이는데 만약 그 사람들이 뜯어 말리고 그대로 나이 먹으면 하려나? 그런 생각도 안 되니까.
근데 그런 사람들도 은퇴할 때는 깔끔하게 하지 않습니까? <laughs>
은퇴가 사망이랑 연관이 있으니까.
예. 이번에 레드불에서 그 스케이트보드 하는 거
봤어. 뭐 이렇게 높은 데서
70층 높이라고 하는 것 같던데 말입니다.
70층 높이 여기?
예.
거의 직각이던데. 그냥 처박히는 걸 어떻게 잘 탔다 이거야. 돌지도 않고 아무것도 안 하대.
근데 거의 수직에 가까운데 여기서 균형 잃으면 떼구르지 않습니까?
그냥 추락인데 어떻게 잘 타고 내려왔다는 거야?
예. 맨정신은 못하지 않습니까, 솔직히. <laughs> 맨정신은 누가 하겠습니까?
그래도 어느 정도 각도가 있어야 될 텐데 그냥 수직인 것 같더라고.
예. 처음 시작점에는 바퀴 달수록 돌기가 있습니다.
어쨌든 타고 내려가야 될 거 아니야.
예.
진짜 사람 생명 갈아넣는 광고야.
레드불이 익스트림 엄청 지원하지 않습니까?
왜냐면 메인 스포츠는 돈도 많이 써야 되고 다른 광고 업체들 밀리잖아.
아,
근데 거기는 돈을 상대적으로 덜 써도 되고 자극적이니까 사람들이 이목을 확 끌 수가 있잖아. 그 창업주도 화교올걸? 거기 손중가가 사람 쳐서 죽이고 해외 도피해서 지금 도망가 버렸어.
예.
계속 무죄 받다가 시간 지나면 그게 없어진다네.
아, 공소시효. 예.
그런 게 있나 봐. 근데 우리나라는 해외에 가면은 그게 멈추잖아.
예, 유지되지 않습니까?
뭐 근데 그건 아닌가 봐, 거기는. 그래서 그거 끝나고 들어올 거라고. 근데 결국은 처벌 안 받는 거지. 몰라서 그렇지 지금도 그런 거 많을 거야.
엄청날 겁니다. 그런데 잡힌 케이스만 이제 뉴스에 한 번씩 뜨고 말입니다.
아, 야, 근데 또 이 모기향 냄새 나니까 태국의 그 정취가 느껴져.
<laughs> 비 오는 날에. <laughs>
그러니까 이해가 가. 여행 가기 힘든 바쁜 사람들은 여행 유튜버들 하루 종일 보는 이유가 랜선 여행이라고 그러잖아.
예.
이해가 가. 보면 재밌어. 나는 주로 가본 데, 갈 곳 이런 데를 보는데, 야, 그렇게 많이 갔어도 안 가본 데가 있고.
아우, 세계가 보통 넓은 게 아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내가 방콕 많이 갔잖아. 근데 거기에도 그렇게 안 가본 데가 많아.
네.
실시간 변화도 있고 여행객 자체가 많지가 않더라고.
전 세계적인 정세가 그렇지 않습니까? 코로나가 터지고 그 다음부터 사람들이 사상이 극단적으로 기울어지면서 그런 것 같습니다. 흐름이.
원화 되게 떨어졌지. 지금 달러 대비 1400, 1500을 넘네 어쩌네 그런 것 같은데.
환율을 보겠습니다. 미국 1달러.
야, 금이 그렇게 올랐다.
예, 예, 예.
근데 요번에 일본 거기서 잡았는데 진짜 금으로 금메달을 만들어가지고 일본인들 섭외해가지고 한 10개 정도 이렇게 들어가려다 걸렸대.
아, 밀수.
격투기 대회에서 우승했다.
아, 예.
조회해봤더니 격투기 대회가 없어. 출전한 것도 없고. 그래서 잡혔어.
지금 1424.99원입니다.
1400원.
1425원 보면 됩니다.
한 돈에 지금 70만 원 가까이 하더라고. 금반지가 70만 원씩 내야 돼. 한 돈.
어우, 금값은 계속 오르지 않습니까?
반 돈도 못 하겠다. 예전에 대학 친구 애기 돌잔치 때 내가 한 돈 해줬는데 그때는 그렇게 안 비쌌는데 그때도 돌반지를 잘 안 할 때였어. 한 10년 전인데.
아, 축의금 정도에.
왜냐면 그때도 금값이 많이 올랐거든.
예.
그때는 그냥 축의금을 내지 금으로 반지를 안 해줄 때라 서로 꺼내서 보더라고, 가족들끼리.
예, 그랬던 것 같습니다. 예.
이러면서 기분 좋더라고, 그렇게 좋아하니까.
네.
근데 지금은 너무 비싸. 그때는 한 20만 원 돈 했던 것 같아.
맞습니다. 그 정도 했을 겁니다.
한 돈에. 근데 지금은 한 70만 원 넘습니다 그러길래 찾아봤더니 60 얼마더라고. 한번 찾아봐, 한 돈에 얼마인지.
예.
금반지나 이런 거 꺼내봐야겠다. 몇 개 있을 건데 팔아야겠다.
70만 5천 원입니다, 지금.
70만 원 넘었네.
살 때는 80만 1,000원이고, 팔 때는 70만 5천 원입니다.
살 때 80만 원이 넘었어?
예, 살 때는 80만 원, 팔 때는 70만 5천 원.
미쳤다. 이번에 돌잔치 다녀왔는데 애기 반지가 없더라고요. 부담되니까 다 현찰로. 옛날에는 애기 손가락 다 꼽았었어.
네, 맞습니다.
하도 들어오니까 여기 여기 다 꼽고 그랬었는데 지금은 현금으로 그냥 얼마 내는 게 나은 거야.
네.
돌잔치 다녀오셨대.
돌잔치 되게 오랜만에 보는 행사인데.
코로나 때부터 안 했나?
가족끼리 하고, 그지?
마지막으로 돌잔치 간 게 2018년인 거였던 것 같습니다.
예전에는 막 동네 돌잔치하고 그러면 막 다 가고 그랬었는데.
떡 돌리고 막 그랬는데.
우리 어렸을 때는 에토 예식장이라고 있었어. 이름도 좋잖아. 에토, 흙을 사랑하는.
예.
블록으로 싸가지고 스레트 지붕으로 길게 만들어서 피로연을 해놓고 예식장은 메인으로 하나 있고 뒤에서 큰 가마솥에다가 국수를 삶는 거야.
네. 예. 아, 잔치국수에 말 그대로.
그때는 국수였어. 그래서 국수 한 그릇에 전 같은 거 하고 콜라, 술 같은 거 해가지고 그렇게 해서 놓고 앉으면 상 갈아주고 그러면서 했었는데 지금은 그대로 예식장을 하는데 바뀌었지, 현대식으로.
예. 한 테이블에 해가지고. 예.
그때는 뭐 동네에서 잔치하고 그러면 모르는 사람도 그냥 다 가고 그랬어. 애들 오면은 우리 이제 학창 시절에 막 애들끼리 우르르 주말에 가면은 막 일로와, 너 니네 밥 먹었어 해가지고 국수 먹여주고 음료수 가지고 가갖고 먹고 그랬었네.
예.
마을도 좁았고 서로 다 알고 그러니까 그냥.
아, 다 아는 얼굴이지 않습니까?
그때 떡도 있었던 것 같고 편육은 없었던 것 같다. 편육은 장례식장 가야 먹었고 이쑤시개 꼽아가지고 오색전이라고 그러나 뭐라 그거랑 동태전, 홍어무침, 과일 좀 나왔던 것 같고 사라다 그거랑 그렇게 종류는 많지 않았었던 것 같고 국수 한 그릇.
아, 뭐라도, 예. 아, 그건 필수였던 것 같습니다. 아, 예.
근데 장례식은 비슷하다. 과거나 지금이나, 그지?
예.
과거에도 가면 이제 편육이 있었고 맥주 먹으라고 조금 나오는 거는 옛날에는 없었어. 한 20년밖에 안 된 것 같아. 나 어렸을 때 갔을 때는 그런 게 없었고 그때부터 지금까지 있는 거는 편육, 홍어무침, 육개장, 전, 그리고 이제 좀 최근에 들어서 과일도 좀 있더라고.
맞습니다. 육개장은 필수지 않습니까?
뭐 토마토랑 뭐 과일도 조금 나오고 절편 있었고 음료수 종류 좀 많고 그런 차이.
네.
편육도 희한하게 장례식장 편육이 맛있어.
그러게 말입니다.
마트 같은 데서 파는 거는 껍데기야.
<laughs> 네.
그냥 껍데기를 뭉쳐서 만든 거고 그런 데는 살코기가 좀 많아가지고 그런 먹는 맛이 있었는데.
아, 옛날에는 편육 같은 것도 돼지 머릿고기라고 해서 직접 삶아서 맷돌로 누르고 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맛있었던 것 같습니다.
우리 단골 예전에 갔던 천호포차 지금은 없어졌는데 거기가 직접 아줌마가 하잖아. 우리 가면 불러놓은 거 보였잖아.
예.
쟁반 놓고 머리 삶아갖고 고기만 발라가지고 놓고서 쟁반 엎어놓고 그 위에 무거운 돌 같은 거 올려놓고.
예. 그래서 맛있었던 것 같습니다.
<laughs> 안 하시는지 모르겠다.
네.
한번 근처 가서 물어볼까 나중에. 우리 가면 되게 잘해줬는데 요즘에는 이제 막 술값도 오르고 다들 힘드니까 젊은 애들은 저런 술집을 잘 안 간대.
맞습니다.
그냥 편의점에서 뭘 사서 집에서 그냥 마시고. 매주 그렇게 가면은 감당 안 되지. 힘들지.
예, 천호역 로데오 거리만 보더라도 옛날에 비해서 되게 조용해졌지 않습니까?
우리 어릴 때 보면은 외식이 없었어.
아, 별로 안 했던 것 같습니다, 저희도.
외식하고 그랬냐? 우리는 외식이 없었어. 가끔 아버지가 노란색 봉투에 그 치킨이 아니지, 그 뭐라고 그러냐?
아, 통닭이라고 하지 않습니까?
통닭. 노란색 바구니 같이 생긴 종이로 된 백에다가 지금은 튀김옷을 입혀갖고 맛있게 튀기잖아.
종이백에.
근데 그때는 기름에 바로 튀겼나?
예.
밀가루 같은 걸 묻히긴 했어, 그지?
저보다 윗사람들 증언을 들어보면은
아, 너는 그거 안 먹은 것처럼 얘기하네.
저는 그냥 튀긴 것만 봤는데 좀 더 시골 쪽으로 가면은 먹어봤습니다.
안 먹어봤어?
그 자리에서 닭을 잡아서 털을 뽑은 다음에 바로 잘라서.
우리 집이 건물 전체를 임대해서 위에
예.
예.
위에는 단칸방을 주고 1층에 상가 하나가 있었는데 통닭집을 해줬었어.
네. 아.
거기 아주머니가 남편이 일찍 돌아가셨나 봐. 그래서 혼자 아들을 기르고 그랬는데 참 미인이셨어 그때.
아. 예. 예.
근데 그분이 <laughs> 닭을 잡고 내가 그걸 많이 볼 거 아니야.
예, 그러니까 말입니다. 예.
그러면은 닭날개를 잡고 옆구리를 찌른 다음에 통에다 담아 놓더라고.
예.
피가 빠질 때까지 두었다가 닭에다가 뜨거운 물을 부어서 일단 살짝 익히는 것 같아.
예.
그래야 털이 빠지니까. 털 뽑는 기계 있잖아.
톨톨톨 돌아가는 거.
그러면 돌아가면서 털 빠지면 손질하고 목 자르고 막 하는 걸 봤거든. 밀가루하고 무슨 간이 된 양념 같은 거 거기다가 넣고서 흔들어.
맞아.
섞은 다음에 튀기는 걸 내가 봤거든.
예.
거기 닭도 많이 먹었던 것 같은데 그 전에 미용실을 임대해 줬는데 그때는 아버지가 어디 가서 이제 사오시거나 어머니가 사오시거나 그러면 노란색 백에 밖에 통닭 그려져 있고 쭉 찢어 넓게 먹고 그랬던 기억이 있어.
네. 아, 예. 통닭 그려져 있고요. 구성물이 소금하고 닭하고 치킨무하고 양배추.
어. 치킨무가 있었나? 양배추는 없었던 것 같은데.
아, 저희 동네 양배추 이렇게 주고, 예.
너네 서비스가 좋구나.
예.
우리는 소금만 들어있었던 것 같아. 치킨무가 있었나? 기억이 안 나.
치킨무를 요만한 봉지 빵빵하게 묶어.
아, 맞아, 맞아. 그 태국식으로.
예.
태국에 보면 쬐끄만 비닐에다 넣어가지고 묶어놓잖아.
예.
그런 식으로. 그러다가 동네에 페리카나가 생겼어. 그때 맛있게 먹었는데 지금 치킨에 비하면 비할 게 아닌데 그때는 그게 다였어.
솔직히 맛은, 예.
동네에 개모임 하잖아.
저희 어머니 아버지 계모임 가면은 집에서 할 때가 좀 많았고 말입니다. 저희 아버지 친구분 댁에 가서 했던 때가 많았고, 음식점보다는 아버지 친구분 댁에 가서 많이 했던 것 같습니다.
아,
그럼 애들끼리 그날 모여서 밤 9시, 10시 넘어서까지 노니까 신나지 않습니까?
음. 우리는 정육점에서 했는데 정육점인데 식당까지 같이 하는 데 있잖아.
아, 정육식당, 예.
정육식당인데 거기 고기 맛이 참 좋았던 것 같아.
예.
개모임하고 이제 끝날 때쯤 그럼 어머니가 불러.
예.
거기서 더 추가로 시켜가지고 먹고 그랬던 기억이 있어.
예. 가는 집마다 메뉴가 틀렸던 것 같습니다. 아주머님들이 자신 요리하는 게 틀리지 않습니까?
음.
그러니까 어떤 집 가면 백숙 하시고, 예.
아, 집에서 모임 장소를 옮겨 다니면서.
예. 언제는 니네 집, 언제는 누구네 집 하고, 우리 집은 좁아서 안 되니까 식당을 가자.
어, 어.
그렇게 했던 것 같습니다. 예.
지금은 외식들 많이 하는 것 같더라고.
예. 뭔가 요즘 나가기 귀찮고 그럴 때 집에서 드실래요 하고 배달 어플 보면은 뭔가 되게 많은데 먹고 싶은 건 없는 풍요 속의 빈곤이라고 해야 되나?
음.
그런 느낌이 확 올 때가 있습니다.
그리고 가격이 만만치가 않아.
예. 진짜 장난 아닙니다.
채소 주문 그것도 있고 배달비도 줘야 되고 뭐 그러니까.
평균적으로 15,000원 되는 것 같습니다. 예.
초등학교 때 주말에 교회 가고 그러면은 동창 어머니가 교회 선생님을 했었는데 예배가 끝나고 공과 공부라고 그러나 성경 공부를 하고 끝날 때 중국집을 가.
예. 예. 예.
다른 선생님은 그렇게 안 해줬는데 그 친구 어머니가 지금은 장로님이야.
아, 그분만, 예.
요즘엔 여자분들도 장로 하더라고.
예.
그분이 중국집을 데려가가지고 짜장면을 사주는 거야.
예, 짜장.
그때 짜장면 진짜 맛있었는데 이 짜장면을 빨리 먹으면 배는 고프고 닭광을 엄청 집어먹고 막 천천히 먹으라고 하고.
예. <laughs>
그때 짜장면이 한 800원 했었나?
안 나는 것 같습니다.
세상에 이렇게 맛있는 음식이 있나?
예.
<laughs> 진짜.
근데 지금은 중국집 들어가면 짜장면 실패할 때가 많습니다. <laughs> 예.
그런다고 하더라고. 불과 한 10년 전만 해도 짜장면 맛없는 집이 없었잖아. 무조건 짜장면은 지금은 뭐 맛없는 데가 많다고 그러대.
상향 평준화 됐다고 했는데,
요리학원 안 다니고 유튜브 보고 배운 거 아니야?
예. 요리 유튜버가 그러던데 말입니다. 만약에 중국집에 유니짜장 없으면은 중식 조리사 자격증이 없는 사람이랍니다. 시험 볼 때 유니짜장이 중식 단골 메뉴랍니다.
그 어렸을 때는 짜장면 진짜 좋아했는데 비싸서 못 사 먹진 나.
네. 네.
집안 자체가 외식을 하는 분위기가 아니어가지고 졸업식을 하거나 무슨 행사가 있어야 중국집 가는 거야.
<laughs> 저희도 그랬습니다. 집에서 외식할 바에 차라리 고기 사다 집에서 구워 먹던가 갈비찜을 해 먹던가 뭐 그런 식으로 하자.
집에서 기름 튀니까 신문지 방에다 깔아놓고 삼겹살 구워 먹고.
네. 저는 탕수육 처음 먹었을 때가 제일 충격이었던 거다. 아버지 어머니 계모임 갔었는데 중식당에서 고기인데 소스가 달라져서 나오는 거 이게 뭐지 하고 먹었는데 되게 맛있었던 기억이 있습니다.
나는 어렸을 때 아주머니들 놀러 와서 화투 치고 놀잖아.
예.
<laughs> 근데 양장피를 많이 시켰어. 어렸을 때 양장피를 먹어본 거야.
예.
맛이 오묘하면서 희한하게 맛있더라고. 그래서 내가 양장피를 지금까지 좋아해.
저도 양장피 좋아합니다.
양장피 너랑 많이 먹었지. 공사할 때 먹을래 그럼 양장피.
<laughs> 양장피에 백을 주지 않습니까?
내가 많이 사줬잖아.
예.
어렸을 때 그 기억이 오래 가는 것 같아.
또 어렸을 때 이모, 큰이모 그쪽에 가면 큰이모부가 고추 잡채를 좋아하셔가지고 중국집에서 고추 잡채를 시켜 드시는데 처음에 몰랐습니다. 흔히 집에서 하는 잡채 있지 않습니까? 당면 넣고 그것만 생각하도 고추 잡채 먹고 이것도 잡채인가?
옛날 중국집은 지금 중국집에 비해 종류가 많지는 않았어. 옛날에는 정해진 메뉴가 몇 개 없었다면 지금은 이상한 중국 음식이 많이 있어.
예. 예, 그거 아무래도 사람들이 음식에 대한 식견이 넓어지고 그래서 그런데 그걸 전부 다 제대로 하는 집은 찾기 힘들지 않습니까?
그렇지. 제대로 하는 데는 뭐 많지 않겠지만.
<laughs> 중식 레스토랑을 가야 되는데.
어렸을 때 어떤 놈이 전학을 왔는데 아버지가 중국집을 했어.
예.
애들이 걔를 이제 짜장이라고 놀렸었어.
예.
근데 희한하게 그 중국집 특유의 기름 냄새가 걔한테 항상 났어. 그 옷에 냄새가 배는 거지.
네. 그리고 옛날 짜장 같은 경우는 제가 알기로는 라드를 썼는데 어느 순간부터 돼지기름 몸에 안 좋다더니 안 썼지 않습니까? <laughs> 네.
맛이 없지, 그거 안 쓰면.
근데 요즘 반전이 났지 않습니까? 몇 개월 전에 세계에서 제일 건강한 음식 순위를 매니까 라드가 10위권 안에 들지 않습니까? <laughs> 돼지기름이.
그래? 짜장에 고기가 없어졌어.
네, 맞습니다.
예전에는 큼직하게 씹히는 게 있고 지방이라도 있었는데 고기가 거의 분쇄해서 들어가는지 계란을 이렇게 지그재그로 잘라서 반 개가 올라가 있고 오이를 채를 썰어서 올라가 있고 그 다음에 껌, 롯데껌이었나?
예. 예. 안 씹힙니다. 아, 예. 예. 오이, 예.
그 노란색 그 뭐냐? 주시후레쉬 그런 게 하나씩 왔었어.
예. 예.
근데 어느 순간 내가 고등학교쯤 되니까 메추리알로 <laughs> 바뀌더라고. 그럼 나중에는 없어졌잖아.
예.
나 고등학교 때 성가대를 하고 그랬는데 성가대 연습하고 그러려면 하루 종일 있어야 돼. 오전 예배부터 해가지고 하루 종일 연습하고 쉬고 이러면서 저녁에 중국 음식을 시켜준단 말이야.
아, 교회에서 합니까? 예. 예.
짜장면을 시켜갖고 기도하자 그러고 해서 기도를 하다가 기도가 끝났어.
예. 예.
딱 봤는데 메추리알이 없어져.
<laughs> 누가?
오씨, 전도사가 먹고서 웃으면서 와, 진심 진짜 와, 지옥 가라고 저주하고 싶더라고 정말.
아, 때릴 수도 없고. <laughs> 그 살인해도 무죄 아닙니까?
야, 와, 아, 전도사가 애 메추리알을 뺏어 먹어.
그 정도면? 예. 아.
어? 지금 벌써 먹었어. 지 거 먹고 내 거 뺏어 먹어.
뭐,
이거 반칙 아니냐? 일반 성도도 아니고 전도사가 기도할 때 반칙하기 있어 없어?
전도사가 없습니다.
아, 나 지금도 생각나잖아. 아, 고등학교 때인가 그런데 지금도 생각나잖아.
거의 정신적 외상 후 스트레스 <laughs> 모르겠습니다.
그 이후로 내가 어떻게 된 줄 알아? 기도하자 그러잖아? 메추리알 먹고 기도했어. 외상 후 스트레스 장애.
예.
아, 열받는다. 그 전도사 자기 해병대 출신인 것처럼 해갖고 얼마나 애들 앞에서 저거 했는지 알고 봤더니 해군이야.
아,
내 해병대 출신이잖아.
군, 예.
그래서 군대 갔다가 휴가 나와서 내가 인사하고 그랬더니 당황해 하더라고. 알고 봤더니 해군 출신인데 애들 앞에서는 귀신 잡는 해병대라고.
<laughs>
메추리알 뺏어 먹을 때부터 알아봤다니.
해군들이 해병하고 훈련을 같이 받는다고 뭐 그런 아닙니까?
같이 받지 않아.
그런 소리를 하는 것 같던데 말이에요.
근데 훈련소가 다른데 뭐 같이 봐. 자대 배치 받고 이제 합동훈련 할 때는 만날 수는 있지.
아,
불쌍한 애들은 해병대에 끌려온 해군 의무병들 있어. 혼자 흰색인가?
아, 그 계급장이 틀리니까 예.
아니 계급장 말고 명찰이 빨간색인데 걔는 흰색을 하고 있고 모자도 빵모자 쓰고 그러니까 참 대우도 못 받고 불쌍했어.
예.
그러면서 고생은 같이 하고. 아, 그 진짜 열받네. 메추리알 지금까지 생각나.
아직도 그게 벌써 몇십 년 지난 거죠.
한 돼간다.
20년, 30년, 예.
30년 돼간다.
아, 그게 아직도 기억에 남을 정도면
그런 인간이 있어. 신앙적으로 잘못된 거 아니냐 그거.
천주교라면 고해성사가 있지만 기독교는 제가 잘 몰라서.
내가 어렸을 때 교회에서 찬양단도 이제 한 8년을 했는데 기타 연주를 하고 그랬단 말이야.
네, 네,
오전에 예배 보지, 점심 때 뭐 하지, 대예배 보지, 오후에 연습하지. 그러고 나서 쉬었다가 처음 예배 시작 전에 찬양 인도를 한 30분 정도를 한단 말이야.
예, 네,
그걸 위해서 낮에 몇 시간을 하는 거지. 그러고 나서 싹 빠져 우리는 이제.
예,
그러면 수고했다고 이제 짜장면 한 그릇 먹고. 참 그때는 그게 맛있었어. 지금은 맛있는 게 너무 많으니까 웬만한 거는 맛있는 걸 못 느끼잖아.
예.
그러니까 요즘 애들은 고기 사줘도 고기, 에이, 우리는 그게 다 귀하잖아.
별로,
그러니까 아무리 바쁜 일이 있고 그래도 후다닥 튀어올 텐데 요즘은 뭐 드시게요?
예, 예.
이래놓고 별거 아니면은 아이, 이러니까 애들이.
아, 실망해.
그렇다고 내가 매번 뭐 스테이크 사주고 뭐 오마카세 뭐 이런 데 가자고 할 수 없잖아.
그러게 말이다.
귀하게 자라가지고 짜장면이 진짜 맛있긴 맛있어.
네. 고등학교 졸업하고 그때부터 주위에 슬슬 간짜장 먹는 사람이 늘어나가지고 말이에요. 아마 99년도, 98년도 그때쯤이었던 걸로 기억하는데, 제가 간짜장을 처음 먹어본 게 이제 고등학교 졸업할 때쯤 학교 뭐 행사 끝나고 학교 선생님이 중국집 데리고 와서 먹고 싶은 거 먹는데 간짜장이라는 게 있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 간짜장 맛있다고 선생님이 주문해 준 기억이 납니다. 간짜장의 특징이 라드에다가 춘장을 볶아야 된답니다.
짜장면을 시키면은 공깃밥을 하나 같이 주문을 해.
네. 네.
면을 밥에다 말아갖고 먹는 걸 엄청 좋아한단 말이야.
아. 네.
면을 다 먹으면 밥 한 공기 면을 다 먹는 거야. 그러면 장이 남잖아.
네.
그럼 밥 한 공기 더 시켜서 그거를 엎어가지고 그걸 비벼서 또 먹는다니까.
아.
아, 배 빵빵해지지. 얼마나 칼로리 높아. 그러니 살이 안 찔 수가 있나. 단골이라고 짬뽕 국물도 주면은 또 거기도 밥 말아 먹고.
예. 예.
나는 맥도날드였나 롯데리아인지 그런 거 있잖아.
네, 패스트푸드점.
그런 거를 언제 갔냐면 고3 때 갔어.
아.
수능 끝나고 처음 가본 게 그때야.
<laughs> 네.
근데 예전 영상 찾아보면 그때 서울에 사는 애들은 다 즐기고 살았더라고.
네.
우리는 시골 출신이니까 그런 걸 모르다가 동네에 햄버거 가게가 하나 생겼는데 어떻게 보면 수제 햄버거지.
네. 예.
양배추 자른 거 거기에다가 케찹하고 마요네즈 넣고 패티를 해가지고 빵도 살짝 구워가지고 해주는데 그것도 맛있다고 생각했는데 수능 끝나고였나 보다.
예. 예.
수능 끝나고 수업 잘 안 하잖아. 서울극장이었나 허리우드 극장이었나 기억이 잘 안 나는데 거기서 가수 김민종 전도에 <laughs> 기다리다 그거 있잖아.
예. 김민종, 예. <laughs> 예.
그 영화를 아마 거기서 봤던 것 같아.
아.
끝나고 친구랑 롯데리아인지 맥도날드 롯데리아 같아. 거기를 갔단 말이야. 난생 처음 간 거야.
예.
어떻게 먹어야 되나 그랬는데 뭐 감자도 나오고 그래서 그냥 먹으려고 그랬더니 그 가져간 놈이 씹고 야 이렇게 먹는 거라 그러더니 부어갖고 그렇게 하더라고.
예. 예. 아.
아니 지는 얼마나 했다고 아는 체하고 난체 하는 애 있잖아.
그러게 말. 네.
그게 처음으로 아마 패스트푸드점 가가지고 먹었던 걸 거야.
예.
그때 영화극장 나왔는데 눈도 내리고.
아, 겨울이니까.
맞나? 그 영화가 한번 검색해봐라.
예.
귀천도에 몇 년도에 나왔는지.
96년입니다.
아, 그럼 귀천도에 아닌가? 아, 약속 몇 년이지 봐라.
6년.
약속.
영화 약속만입니까?
귀천도에를 내가 다른 데서 봤나 보다.
약속이 98년입니다.
아, 그럼 뭐지? <laughs> 기억이 안 난다.
세기말, 해피엔드, 쉬리, 내 마음의 풍금 등이 개봉했답니다.
쉬리는 아닌 것 같고.
쉬리가 1999년 2월이랍니다.
내가 처음으로 그 종로에 가서 본 영화가 귀천도일 거야. 그거는 그냥 아는 형하고 아는 동생들하고 간 거고, 수능 끝나고 고3 때 봤던 건 기억이 잘 안 나네. 박신양 나왔던 것 같기도 하고.
박신양이면 약속 아닙니까?
약속은 98년도라며.
아, 그러네. 쉬리가 99년 2월 13일입니다.
99년은 아니지. 내가 98학번인데 97년 10월부터 12월까지 개봉한 한국 영화 이렇게 검색해봐.
비트, 넘버3, 초록물고기.
아, 초록물고기 오래됐다. 아, 넘버3가 그때 나왔구나.
아,
나는 넘버3 저 비디오로 봤는데.
올가미 스릴러 영화니까 아닐 것 같고 잘 안 나옵니다. <laughs> 예.
모르겠다. 전쟁 나잖아? 네가 군대 끌려가야 돼.
소총 들고 맨 앞에 와 하다 죽는 거 아닙니까?
그렇지. 총알바디에. 우크라이나 징집 몇 세라고 그랬어?
꽤 많은 걸로 기억합니다.
60세라니까.
예.
59세인가 60세야. 우크라이나 지금 60세 할아버지도 잡아간다니까. 남자 같은 경우 평균 수명이 60 몇 살이야.
60세 이상도 군입대 허용.
아, 우크라이나 남자 평균 수명 찾아봐.
예.
그런 나라 남자 평균 60 몇 살밖에 안 돼.
2020년 기준으로 68세인데, 그러니까, 예.
그러니까 봐봐, 한국이면 75세 80세 끌고 가는 거야. 내가 우선이고 가족이 우선이고 다 그런 거지.
예.
무슨 대의를 생각해야 되냐, 다수를 생각해야 되지 않냐, 우리 단체를 생각해, 이런 새끼 특징 지밖에 몰라.
지가 단체지 않습니까?
나쁜 놈들이야. 사람 선동해놓고 지 이득 챙기고.
예.
근데 나는 그런 놈들보다 더 화가 나는 게 그 바보들처럼 거기에 속아 넘어가는 사람들이야.
아.
바보.